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삼성중공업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코스피 200 종목 중에, 그렇죠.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보는데, 여기서 이제 새로 나타나는 종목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된다. 그런데 이미 증권사하고 금융지주사들은 오르긴 올랐거든요. 그런데 저도 궁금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 강한 종목을 봐야 되는 이유가, 삼성중공업은 현대로템하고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주도업종 정배열 상태죠. 여기에 속하죠. 5일선, 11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 최종 커트라인은 21선. 물론 또 내려가면 61선까지 있지만 기본적으로 강한 종목은 5일선, 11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그리고 새로 나타나는 종목들은 이렇게 계속 내리다가 네이버나 카카오처럼 turnaround 하는 종목이 있다. 그렇죠. Turnaround 하는 업종이 뭔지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기본적으로 신고가이기 때문에 5일선, 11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인데, 그렇죠. 야, 21선 깨지니까 볼린저밴드 하단까지 왔네요. 제가 직전 고점 라인, 요까지 조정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영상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 직전 고점 라인 맞죠? 직전 고점 라인 돌파하고, 한화오션처럼 구름대 61선과 구름대 깨지 않고 신고가 갔습니다. 한화오션은 요 아래에 있습니다. 요 아래에 있어요. 아직 직전 고점 넘기지 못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5일 이평선도 돌파했네요. 이게 전형적인 신고가 종목 중에 이렇게, 그렇죠. 박스권을 넘겨주고 지지받는 요 형태입니다. 딱. 맞죠?
직전 고점 라인, 이게 이제 가장 교과서적인 신고가 매매 기법 눌림목 자리다라는 겁니다. 요 자리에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야 되느냐, 이거죠. 이거 개인 연속 순매도가 나와야지 브레이크를 멈춘다. 그렇죠. 5일선 11, 5일선 깨면 11선 깨지고 11선 깨지면 21선 가는데 어디서 브레이크를 잡느냐? 코스피 200 종목에 한해서, 코스피 200 종목에 한해서 개인 연속 순매도가 나는 자리가 브레이크 자리다. 기술적으로도 딱 브레이크 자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과연 개인들이 순매도 했느냐? 했겠죠. 했습니다. 120만 주 팔았습니다. 어우, 내내 사다가 순매도 나왔습니다. 연기금 들어왔고요. 금융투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잡은 모양이에요. 오. 자, 그렇다면 5일선까지 돌파했네요. 와, 엄청난 힘이다. 여기서 이제 21선에 올라타느냐, 올라타서 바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또 올라타서 또 좀 빌빌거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 부딪히고 하겠죠. 지금으로서는 브레이크 잡은 신호를 확실히 준 것 같다라는 겁니다. 지금 코스닥이, 코스피가 11, 5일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깼지만 여전히 11일 평선 위에 코스피가 더 강합니다. <laughs> 코스피가 더 강하다. 11선 깨지지 않는 한 홀딩입니다. 그래서 5일 이평선 만약에 또 코스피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직전 고점 라인 깨지지 않는 조정, 좀 쉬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다 라는 겁니다. 5일 이평선 돌파 유지해주면 가장 좋은 레퍼토리고, 아니죠. 바로 21선 올라타면 가장 좋은 레퍼토리지만 음봉이 나오더라도 첫 번째 5일 이평선, 두 번째 직전 고점 라인인 15,700원짜리 깨지지 않으면은 홀딩. 일단 브레이크를 멈춘 신호가 나왔습니다.
적네요. 그 다음에 신한지주. 신한지주 안 본 지 오래됐는데, 자, 신고가를 넘기느냐 마느냐, 야, 이거 21선 깨지 않으면 홀딩이죠. 이거 매수하고 싶네. 아, 이거 원래 이런 시세가 빵 나오는 게 금융주는 무거운 종목이죠. 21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여기서 뭐 바로 땡겨서 신고가 넘겨도 뭐 할 말 없죠. 이거 할 말 없습니다. 와우. 자, 수급을 봐야겠네요. 개인 연속 천매도 이틀 연속 나왔네. 연기금 이틀 연속 들어왔고, 외국인 이틀 연속 들어왔고, 좋아요, 구독. 이야, 이거는 뭐 음봉 나오면 오히려 매수인데, 이거 내일 바로 싸버려도 할 말은 없습니다. 직전 고점 라인에서 바로 넘기느냐 마느냐. 일단 뭐 코스피가 11선 깨지 않기 때문에 홀딩이 맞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 매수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그냥 봐드리는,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 봐드리는 걸 하나씩. 금융지주가 제일 세네요. 와, 야, 시가총액이 23조, 매출액은 8조, 매출액이 81조 아닌데, 아, 23조 9천억, 8억, 아니 8조 1천, 잠깐만요, 6천억, 81조, 23조, 잠깐만요. 뭐야 이거? 23조 9천억 시가총액, 매출액이 81조, 뭐 시총보다 매출액이 훨씬 높네. 오, 챗GPT에 물어봐야겠네. 아니, 시총보다 하나금융지주 시가총액보다 매출액이 훨씬 높은 이유가 뭐야?
좋은 질문이랍니다. 회계 방식하고 사업구조, 이자 수익, 아이고, 하기야 제조업은 임금비랑 뭐 임대료랑 뭐 엄청나게 하지만 이거는 뭐, 야, 이자 수익 대규모, 들어가는 돈이 크게 없으니까, 하기야 뭐 다른 데 투자한 것도 지금 다 올랐겠죠. 금융자산들이. 야, 이거 역사적 신고가는 아닐 텐데 역사적 신고가네요. 야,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홀딩이죠, 홀딩. 야, 요 11선 깨지 않고 가고 있거든요. 음봉 나오면 오히려 매수 관점. 11이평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 당연히 개인들 매도하고 있겠죠. 개인들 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들 연속 순매수, 매도 3일 연속. 오케이, 홀딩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런 방식으로 기술적 분석과 수급 봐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